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를 한동안 못 드렸습니다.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한동안 동영상을 업로드를 못 시켰는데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좀 몸이 안 좋아서 병원 신세를 좀 졌어요. 아시는 분은 좀 아시겠지만 건강은 진짜 건강할 때 지켜야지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그 동영상을 촬영을 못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그 선물 드리는 차원에서 휠셋, 카본 휠셋 아주 저렴하게 한정 수량으로다 림 브레이크 5조, 디스크 브레이크 5조 이렇게 해서 합의 10세트 준비했으니까 영상들 보시고 빨리빨리 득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에 있는 게 이제 카본 휠셋인데, 카본 휠셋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무게라든가 카본 상태라든가 가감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QR 레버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개봉을 하면은 이렇게 QR이 앞뒤 한 세트 있고요. 이 sprocket에 장착되는 이 스페이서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조금 만질 줄 아시고 하는 분은 장착하시는데 지장이 없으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잘 모르시는 분은 가까운 샵에 가셔서 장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이게 리어 휠이고요. 전체적인 이제 마무리는 생각보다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그 body입니다. 그 라쳇 소리 나는 부분이고 sprocket이 껴지는 부분이고요. 여기 이 부분에 스페이서 끼는 거고요. 이 body는 11단용이고 그 10단짜리 sprocket을 장착을 하실 땐 이 부분을 껴야지 돼요.
모르시면은 가까운 장착점 가시면 됩니다. 마무리도 깔끔하고, 이제 이 모델은 림브레이크 모델이니까 이거 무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 휠셋도 개봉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가감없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79kg, 790g입니다. 그리고 매달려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다 이 카본 휠 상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리어 쪽은 0.93kg 나옵니다. 그러니까 930g. 이렇게 무게를 달아봤고요. 카본 휠의 정확한 이제 제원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폭은 25.4 나옵니다. 25.4. 그리고 림 높이가 50mm가 조금 높습니다. 그러니까 25mm하고 높이 50mm 림으로 다 보시면 되겠어요. 25에 50mm로 다 보시면 되겠어요. 가격을 제가 이제 49만원에 이제 드리니까, 49만원 치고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거예요. 그리고 가격은 49만 9천원입니다. 그러니까 50만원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장착비는 별도입니다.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 개봉하겠습니다. 이렇게 랜덤으로 다 이제 꺼내서 보여드려야지 손님들이 믿으시겠죠. 못 믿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디스크 브레이크 타입은 개봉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스를 개봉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 보면은 디스크 타입은 through axle 타입이에요. QR 방식이 아니라 요즘에 디스크 타입은 거의 through axle 타입이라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좀 커요. 자세한 거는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를 참조를 하시고요. 여기 아까처럼 스페이서하고 링 아답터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에어 구멍이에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좌측이 림 브레이크고 우측이 디스크 브레이크 타입입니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다 한번 보시라고.
폭은 25mm에 50mm짜리. 그리고 디스크 장착되는 로터는 그 6홀짜리 구멍 6개 뚫린 거로 장착하시면 돼요. 로터는 6홀짜리입니다. 다음은 리어 쭉 보시겠습니다. 라쳇 free body가 있고, 이렇게 아답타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아답타는 요 부분에 끼워지는 거예요. 자, 요거 무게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 브레이크 리어는 0.98kg, 리어는 0.98kg, 그러니까 980g입니다. 프론트는 0.81kg, 그러니까 810g. 그래서 1790g, 1.79kg, 그러니까 1.8kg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디스크 타입이나 림브레이크 타입이나 1.8kg가 이제 각각 조금씩 안 돼요. 그러니까 1.8kg로 보시면 되고, 림브레이크가 조금 더 가볍습니다. 이 휠이 가격도 상당히 괜찮게 나오고, 제가 또 이제 한정 수량으로 다 공급을 조금 몇 분께 해드릴 예정이니까 연락을 많이 주세요. <laughs> 제가 이제 10분께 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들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